안녕하세요. 증시브리핑 한애솔입니다. 오늘 저는 점심시간에 화사하게 핀 벚꽃을 만끽하고 왔습니다. 바른증권방송의 직원들 모두 함께 윤중로 나들이를 다녀왔거든요. 연분홍빛으로 물든 여의도 정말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아름다웠는데요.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곳곳에 핀 벚꽃 보면서 숨 고르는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4월 9일 증시브리핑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뉴욕 증시는 미국 기업의 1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3대 주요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9일에는 리바이스, 10일에는 델타항공, 12일에는 JP모건 체이스와 웰스파고를 시작으로 이번 주 뉴욕 증시 어닝 시즌이 문을 여는데요. 1분기 실적이 부진할 것이라는 전망이 투자자들을 조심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금융정보업체 리피니티브에 따르면 S&P 500 지수 구성기업의 1분기 이익은 전년 동기보다 2.2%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기 때문입니다. 이들 기업의 이익이 줄어드는 건 2016년 2분기 이후 처음이라고 하네요. 특히 이날 보잉과 제너럴 일렉트릭과 같은 대기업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이 부각되면서 이들 기업의 주가가 곤두박질 쳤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보잉의 생산 차질이 예상보다 길어질 수 있다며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고요. JP모건 체이스는 제너럴 일렉트릭 투자 의견을 넉 달 만에 다시 비중 축소로 내렸습니다. 이렇게 주요 기업들의 주가가 폭락하면서 실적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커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미국 경제 지표가 호전되면서 경기 침체 공포가 다소 가라앉았기 때문에 1분기 이후에는 경제 반등과 함께 기업 실적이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오랜만에 브렉시트 상황 체크해 볼게요. 오는 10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브렉시트와 관련해 EU 특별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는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가 지난 5일 도널드 투스크 EU 정상회의 상임의장에게 브렉시트 시한을 오는 6월 말까지로 추가 연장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인데요. EU는 메이 총리가 원하는 6월 30일이라는 시한에 대한 설득력이 부족하다며 브렉시트를 연기한다면 이보다 장기간 미뤄야 한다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투스크 의장은 메이 총리에게 1년간의 브렉시트 연기안을 제안했습니다. 브렉시트 시기를 1년 연장하되 브렉시트 합의안이 영국 하원에서 승인되면 1년이 되지 않아도 곧바로 탈퇴할 수 있는 옵션을 넣은 제안인데요.
6월까지 연장하든 1년을 연장하든 이 연장 요청을 승인받으려면 나머지 27개 EU 회원국의 만장일치 지지가 필요하죠. 결말 없이 반복되는 브렉시트 논의에 EU 정상들은 벌써 피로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특별 정상회의 결과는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국내 증시 움직임 같이 볼까요? 국내 증시도 어닝 시즌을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지는 모습이고요. 현재 양지수 모두 강보합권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시장 이슈와 특징 섹터 같이 살펴보죠. 첫 번째 이슈는 정부의 5G 전략산업 육성 발표 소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10개 관계부처가 어제 코리안 5G 테크 콘서트를 열고 세계 최초 5G 상용화를 기념하며 혁신 성장 실현을 위한 5G 플러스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10대 신산업과 5대 서비스를 5G 핵심 성장 동력으로 선정해 집중 육성한다는 방침인데요. 10대 핵심 산업에는 보시는 것처럼 차세대 스마트폰, 가상현실, 증강현실 단말기, 정보보안, 미래형 드론 등이 선정됐고요. 5대 5G 핵심 서비스로는 실감형 콘텐츠, 스마트 팩토리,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디지털 헬스케어가 꼽혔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했는데요. 문 대통령은 기념사를 통해 우리 정부는 국가 차원의 5G 전략을 추진해 세계 최고의 5G 생태계를 조성하려 한다며 2026년 세계 시장의 15%를 점유하고 양질의 일자리 60만 개를 창출, 730억 달러 수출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어서 정부와 민간이 함께 30조 원 이상을 투자해 5G 전국망을 2022년까지 조기에 구축하고 5대 핵심 서비스를 육성하겠다고 언급했고요. 처음 걷는 길인 만큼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시행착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부와 공공 분야에서 먼저 5G를 도입, 활용하고 과감하게 실증 사업과 시범 사업을 실시해 시장이 빠르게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공공 분야에서 5G 핵심 서비스를 실증 사업을 어떤 식으로 추진을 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5G 핵심 서비스 중 하나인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의 경우 응급현장과 119 구급차, 병원을 연결해서 중증 외상이나 심근경색과 같이 신속한 처치가 필요한 환자를 지원하는 5G 기반 응급의료 시스템을 개발해 적용합니다. 만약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큰 교통사고가 발생해 심각한 부상을 입은 환자가 발생했다면 119 구급차가 출동했다 하더라도 골든타임 내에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하기 쉽지 않죠.
이때 5G 응급의료 시스템을 활용하면 의사는 초고화질 영상으로 환자의 상태를 직접 보고 의료적 판단을 내린 후 구급대원에게 응급처치를 지시할 수 있게 됩니다. 구급대원은 AR 안경을 통해 전문의가 아니더라도 의사의 지시에 따라 환자에게 적절한 처치를 취할 수 있고요. 환자는 적절한 처치를 받은 후 병원으로 이송돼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119 응급의료 시스템의 선제 적용을 통해 5G 비즈니스 모델을 실증함으로써 의료계 전반에 5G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이 확대 적용되도록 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문 대통령은 민간 투자 활성화를 위해 5G망 구축에 세제 혜택을 주겠다고도 밝혔고요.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보 보호와 보안 관련 연구 개발에도 힘을 쏟고 규제 혁신에도 더욱 속도를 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정부가 대한민국이 5G 세계 표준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연히 관련주들 움직임 잘 살펴봐야겠죠. 오늘 통신 장비주 대부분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 우선 가격 제한폭까지 근접한 기가레인, 5G 관련 부품을 삼성전자에 공급하는 벤더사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요. 공용 무선기지국 전문업체인 전파기지국 역시 20% 가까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외에 빛샘전자, 머큐리, 삼지전자, 솔리드, 이노와이어리스 모두 힘이 강한데요. 5G 관련 장비 부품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한 장으로 좀 잘 정리된 자료 보여드릴 테니 참고하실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슈는 중국의 한국산 배터리 형식 승인 소식입니다. 중국 정부가 LG화학과 삼성SDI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에 대해 형식 승인을 내줬습니다. 중국 공업정보화부는 9일 홈페이지에 형식 승인을 통과한 자동차 목록을 올렸는데요. 이 목록은 중국 정부의 친환경차 보조금 지급 대상 추천을 받을 수 있는 명단입니다. 일단 이번 조치로 두 회사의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차가 중국 시장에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셈이죠. 중국 정부가 매달 보조금 지급 대상 전기차 목록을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국내 업체들의 배터리가 적용된 차량은 2017년 1월부터 2년 4개월째 이름을 올리지 못했거든요. 그러니 형식 승인 통과 소식이 더욱 반가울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형식 승인 통과가 실제 보조금 대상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이기는 합니다. 형식 승인을 받고도 보조금 목록에 오르지 못했던 SK이노베이션의 선례가 있기 때문이죠.
최종 결과는 다음 달에 나온다고 하니 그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이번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중국 진출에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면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기술력이 아직 부진한 가운데 중국 정부의 구매 보조금이 계속 삭감되고 있거든요. 내년에는 완전히 없앨 계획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보조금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된다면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중국 내 판매길이 더 넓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천보, 파워로직스, 삼성SDI, LG화학 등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빨간불을 켰습니다. 네, 오늘 증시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내일 다시 만나요.